죽음의 바다로까지 불렸던 태안 해안이 사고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고 있는데요. 세계적으로도 이례적인 일입니다. 김명석 기자가.
포항 지진 피해 현장엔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온 자원봉사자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. 기본적인 의식주 지원.
학교 신축 공사장에서 큰 불이 났지만 아이들과 교직원이 모두 평소에 했던 화재 대피 훈련대로 신속하게 대피해서 단 한 명의 인명피해도 없었습니다.
현장에서 근무할 때 동료들과 서로의 안전을 위해 안전모와 안전장비를 꼭 착용했는지 서로 점검해주고 있습니다.
티비에 심폐소생술로 위급 상황을 모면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서 만약을 대비해서 가족들이 심폐소생술 방법과 자동 심장 충격기 위치를 기억하도록 하고 있어요.
아이들이 안전하게 등교할 수 있도록 은빛지킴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특히 서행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 보람이 있습니다.
잔디밭으로 불이 옮겨 붙을 것만 같아서 학교에서 배운 대로 일일구에 신고하고 소화기를 가져와 불을 껐어요.